보실 수 있는 그런 위치로 옮길 수는 없다. 어, 어. 그런데 여기는 주소에다가 제가 이걸 붙이진 않겠습니다.
응.
그 이유는 이따가.
비네, 물레, 누룽지.
시켰던 거 다 취소시키고 그냥 나오는데. 음식인가?
어, 거기 들리는 거.
아, 오케이.
새로 나왔어?
응.
짜장면.
징계에 거니까 또 시키는
가. 웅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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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봐봐. 콧물, 콧물 흘리지?
콧물 흘릴 만큼 맛있어?
웅아.
가면 해지기 전에 현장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무작정 달려주죠. 도착해보니.
얘한테 딱 타릭한테 주면 딱이네. 아, 근데 저거 아깝다.
와, 엄청나군.
나 이것만 먹을게.
응. 꺼내오는 김에 삼 번 또 꺼내와. 무슨 모양이야? 로틀이야?
아니.
무슨 모양?
오, 너 별이다.
<laughs> 배, 배가 왜 그렇게 볼록한데?
배불려서.
밥에 넣어줘. 아니, 왜 넣어줘. 그렇지.
뜯어줘, 꽂아줘. 오! 나
전 저걸로 해야 되나? 그냥 저 보는 건데.
발로 만지는 거야?
어.
얘도 좋다고 가만히 있고.
<laughs> 맞다. 와.
시작. 헛간의 구석진 곳에서 직소의 인형이.
야, 한 번만 해. 더 치.
이렇게 올라가는 거야? 오, 미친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.
아씨. 아이야. 아씨.
어이?
아우, 야, 이거. 이거 어떻게 가냐, 너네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버려.
이야.
넌 할 수 있어.
인사해.
실례하겠습니다. 안창 특 세 개, 대창 일 인분 드릴게요.
어, 그렇게 보일 수 있지.
아빠한테 자랑해야지. 나 열심히 일해서 게임기 샀어 하고 자랑해야지.
뭐 또 사진 찍어 샀나? 이거 고기 여기 있어. 우리 이것저것 다 시켰는데 양념도 시켰다.
다 먹어버려.
근데 원래 고기는 어쩌고 <laughs> 앙당하다.
바뀌어가지고 나머지는 다른 얘기.
돼지감이 있다. 아무도 손 못 대게 하잖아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누나의 생일 축하합니다.
거기서 보랄지나?
나 이제 크리스마스 노래 불러야 되니까.
크리스마스 노래 또 뭐야? 알, 알.
나 머리 똑같은 소리 나.
근데 알이 이게 안 들어가잖아.
어.
어. 그냥 아, 이게 크리스마스인가?
번갈아 가면서 아니 반대 반대. 브이피스는 캡처해서 나중에 보는 거 봐.
동영상
V 하자. V 해보자.
V.
하나, 둘, 셋.
잠깐.
하나.
집에 있어서 너 밥 안 먹었어?
오! 어머, 다시 보자 빨리.
먹으면 되고. 줄줄이는 줄줄이는 똑같은 숫자만 되고.
똑같아. 어, 똑같은 응.
숫자만.
제발.
알았어, 먹을 건데.
어, 서울에 안 나오지?
야, 그거 내 취향 아니야.
깜지. 깜지.
이거 시간 이렇게.
우리?
응. 응.
오, 주도적이네.
있으니까
고운 건 나와?
그것도 나오지 않을까?
<laughs> 요즘 너 왜 나를 병신 보듯이 쳐다봐? <laughs> 그렇게 병신 보듯이 쳐다보는 거는 좀 너무 효진이 윤나가 나를 너무 <laughs> 나 브이.
너 뭐 했어?
<laughs> 야, 너.